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본 오박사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재명 시대 향후 오 년간 주의사항 요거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죠. 다르게 한번 또 찍어보고 싶다. 뭐냐? 이재명 정권 향후 오 년간 하면 좋을 것, 해야 될 결정들, 이거 하면 좋을 것 같다 하는 거, 예, 제 생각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주식 비중을 확대하는 거, 어, 요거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. 아, 이유는 간단합니다. 정부가, 그리고 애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선거 기간 때 말씀을 하셨어요. 코스피 오천 요거 들고 찍은 사진도 있고, 어, 선거 기, 유세, 유세하실 때, 그리고 본인의 어떤 포트폴리오, 어, 내가 일억 원이 있으면 이렇게 투자하겠다. 친히 종목까지 딱 코스피 이백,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 요렇게 해가지고 이쁘게 또 만드셔서 보여주셨거든요. 사실 그거 지금 시간이 많이 흐르지 않았지만 평가 이익입니다. 예, 이익 구간 중이에요. 요런 거를 잘 한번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다. 주식 비중을 확대하라고 이제 대통령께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셨어요. 주식을 이제 투자할 만하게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생활비를 벌어서 국민들이 좀 쓸 수 있게 주식을 부양하겠다는 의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. 이런 메시지들을 계속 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약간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 민주당 정권이 오면은 이 정부의 말을 좀 들어서는 안 된다. 뭐 이렇게 약간 이 학습 효과가 있으신 것 같은데, 이번에는 조금 그 생각 한번 의심해 봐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주식 비중을 어느 정도는 좀 가져갈 필요가 있지 않나, 정부 정책에 맞설 필요가 있나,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뭐냐면, 그 와중에도 이 정치적인 메시지, 어, 이 정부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이 말을 좀 꾸준하게 모니터링하면 좋을 것 같다. 왜 그러냐면 종목은 달라졌죠. 문재인 정권 때는 어떻게 보면 부동산이 되게 화두였고 지금은 주식시장이죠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이렇게 종목은 달라졌지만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, 이 민주당 정권이 집권할 때는 정부 정책을 되게 민감하게 팔로업을 잘 해야 된다. 이거는 이미 학습 효과, 노무현 정권 때도 그랬고 문재인 정권 때도 그랬고, 이 정책 입안자들의 어떤 생각, 어떤 메시지, 힌트 이런 것들을 잘 읽으면 삶이 아주 <laughs> 좋게 풀릴 가능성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기회인 시즌이 이 민주당 정권, 이재명 정권. 아, 그리고 이게 삼 번이야. 삼 번은 뭐냐면 제가 할 수가 좀 없을 것 같긴 한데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뭐냐면 비투지 사업이에요. 비투지 사업. 그러니까 돈을 소비자들이나 어떻게 보면 다른 기업들한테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비투비나 비투씨가 아니라 비투지, 정부한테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업들, 정부 정책과 결이 맞는 사업을 본인이 하실 수 있다면 정부 어떤 바우처, 정부 어떤 지원금 요런 거를 받을 수 있는, 정부 정책과 맞는 이런 사업을 할 수 있다면 저는 이번 오 년은 매우 큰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뭐가 있을까요? 어, 실버 산업, 실버 산업, 고령화 어떤 관련된 이쪽 사업, 어, 되게 좋을 수 있겠죠. 환경 쪽도 계속 어떻게 보면은 관심도, 그리고 어떤 정부 정책의 맞는 어떤 예산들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좋겠죠. 자, 네 번째 뭐냐? 그건 제 솔직한 생각이에요. 어, 내가 편하게 말할 수 있고 내가 그들의 생각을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야 된다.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 놓으면 좋다. 이번 오 년간. 뭐 윤석열 기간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한국이라는 사회가 이런 대중 감정에 의한 사회적 검열 이런 게 엄청 심해질 것 같아요. 향후 오 년간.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본인의 어떤 의견을 이렇게 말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인사이트 있는 분들도 말을 아끼게 되고 말을 안 하게 되고 말을 가려서 하게 되겠지. 그래서 저는 어 뭔가 나와 생각이 비슷하고 방향성이 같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있는 이 집단을 내가 좀 구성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? 아니면 내가 좀 들어가, 그런 게 이미 구성이 되었으면 거기에 일원이 되어 보는 거죠. 왜 그러냐? 그냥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어떤 말을 내가 직접 들을 수가 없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매우 발전이 저해되겠죠. 그렇게 되면 어, 이 오 년간 아무리 내가 투자를 잘하고 뭐 사업을 잘하고 회사를 잘 다녀도 인사이트가 계속 고인물이야. 뭐 새로운 게 인풋이 안 들어와. 어, 그렇게 치면은 발전할 수가 없지. 할래야 동력이 되게 약해지겠죠. 그래서 이런 인적 포트폴리오, 이런 네트워크, 그룹도 한번 돌아봐야 된다. 한 오에서 한 칠 인 정도 되는 소규모 집단. <laughs> 하시는 일은 다 다를 수 있어요. 다를 수 있는데 여기에서 뭔가 생각을 좀 공유할 수 있고, 아, 이, 사, 이 사람은 이런 쪽을 또 보는구나. 좀 뭔가 선순환이 굴러갈 수 있는 이런 뭔가 이 그룹이라 해야 될까요? 어, 그래서 자, 요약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쨌든 투자다, 투자. 가장 대통령께서 많이 좀 얘기를 하고 강조하시는 부분이 주식이에요. 지금은 주식시장이야. 그러면 우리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. 두 번째, 정부 정책, 메시지 이런 것들을 민감하게 좀 빠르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. 이재명 정권 때는 힌트가 강하게 팍팍 올 거기 때문에 잘 캐치하자. 세 번째, 비투지 사업 할 수 있으면 좋다. 정부한테 어떤 지원금을 받거나 바우처 사업 이런 거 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다. 마지막으로 내가 좀 솔직하게 말할 수 있고 내가 그들의 말을 좀 가감없이 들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면 좋다. 이게 제 생각입니다, 여러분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자본.